저 일요일에 올라간 영상 때문에 지금 친구들한테 전화하고 난리 났어요. 저 실업자 되냐고. 대표님, 저 월급 받을 수 있죠?
<laughs> 야, 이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지금 우리가 하루 됐는데 거의 26만 봤지, 그지?
지금 30만 받어요.
아, 30만 봤어?
<laughs> 네.
아, 벌써 이렇게 됐어?
난리 났어요.
야, 거의 뭐 대다수가 위로의 이제 댓글이었고, 지인들이나 아니면은 나랑 같이 뭐 알고 있는 대표님들도 전화가 많이 왔지.
야, 만우야, 너 지금 문 닫는 거야?
야, 너 똑같이 쳤다며?
뭐 이렇게 놀리는 분도 <laughs> 계시고, 그런 불상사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고, 우리 회사는 탄탄하기 때문에 만약 제가 문을 닫았다 라고 했을 땐 수원시장이 망했을 때 저도 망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속을 어떻게 까 뒤집어서 보여드릴 수가
대표님이 이제 본업에 조금 충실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제 친구가 SUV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혹시 추천해줄 만한 차량 있으세요? 2천만 원대에서?
2천만 원? 있지. 자, 여기 보면 딱 준비해놨잖아? 이거 꼭 딴 듯한? 맞아, 짠 거야. 우리 PD도 우리 가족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타도 정말 손색 없이 상태 정말 괜찮고 추천해주고 싶은 차량. 더 뉴 소렌토 차량이 뭐 다들 알다시피 인기가 워낙 워낙 많기 때문에 친구분이 타셔도 뭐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자, 봐봐.
와,
퍼펙트 하잖아. 더 뉴 소렌토 2018년식.
이거 얼마예요, 대표님?
전국 최저가 1999만원에 내가 지금 판매하려고 내놨거든? 딱 이게 웃긴 게 있다. 내 이거를 이제 차를 제대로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딜러 전산을 많이 훑어보니까, 아니 2천만 원이면 2천만 원이지 10,000원을 내렸어. 그래서 1999만 원으로 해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소비자들이 받아들일 때 1999가 조금 더 싸다라는 인식을 하시나 봐. 그 10,000원 차이잖아. 그래서 나도 똑같이 따라하려고 1999만 원을 해놓은 거지. 결론은 2천만 원 보면 돼. 자, 일단 차를 한번 타보고 지하에 내려가 보자. 지하로 내려가서 이 차를 전시해야 되거든. 일단 한번 시운전 해볼게. 자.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더 뉴 소렌토가 소음이 거의 없네.
진짜 별로 안 들려요. 예.
엄청 조용한데? 어우, 좋아요. 부드러워요. 하부 쪽에 잡소리도 전혀 없네. 관리 잘 됐는데 이거 차가. 자, 지금 턱 넘어가는데, 자, 잡소리 하나도 없지, 그지?
네, 그런 막 찌그덩거리는 그런 소리 하나도 없고.
뭐 활대링 거라든지 이런 잡소리라고 표현을 하거든, 딜러들이.
네.
이런 잡소리들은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네. 소음 자체는 아예 없네. 야, 이거는 친구분한테 판매해도 절대로 욕먹을 차가 아닌데, 이 차는. 더 뉴 소렌토 2.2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야. 연식은 18년식이고, 이게 가거름 4개 들어가 있지? 이 가거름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디자인 면에서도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고 보면 돼. 왜 이 차량을 추천해주냐? 자, 봐봐. 끝났지?
아, 진짜 시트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퀼팅으로 돼 있지, 가죽 시트가?
아, 뽀송뽀송하네요. <laughs>
딱 앉았을 때 허리를 싹 이렇게 감싸준단 말이야. 이 차량이 내가 얼마나 그랬지, 내가? 이 차량?
1999만 원이요.
1999만 원이야. 2천만 원 절대 아니야. 10,000원 깎아줘서 1999만 원.
<laughs>
자, 위쪽에 봐봐. 위쪽에 지금 뭐 있어?
뭐 없는데요?
그렇지. 파노라마 썬루프가 없기 때문에 1999만 원이잖아. <laughs> 파노라마 썬루프만 빠진 완전 풀옵션급이라고 보면 돼. 내가 이제 앉아서 한번 보여줄게.
네.
왼쪽에 보면 이렇게 편의사항들이 있는데, 자, 차선 이탈, 그 다음 후측방 들어가 있지. 한마디로 말해서 반자율주행 기능이 있다라고 보면 돼. 조수석에 타봐. 이제 시동 켜고 의자를 뒤로 빼줄게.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움직이지? 뭐가 움직여? <laughs> 이거 다 자동이야, 자동. 자, 이쪽에 보면은 around 보이지? 차 모양이 지금 이게 어떻게 보여? 위에 카메라가 있겠어, 없겠어?
카메라 어디 있는데요? <laughs>
솔직히 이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해주는 거야. 이거는 진짜 1급 비밀이거든. Around view가 왜 360도 회전으로 위에서 우리 차 모양이 다 보이냐면, 인공위성 알지? 인공위성 우리별 1호에서 전파를 쏴준단 말이야, 이 차를. 그러니까 인공위성이 쏴주면 어떻게 되겠어? 다 보이겠지? 한마디로 말해서 더 뉴 쏘렌토랑 우리별 1호랑 같이 공유한다고 보면 돼. 알겠지?
저 신고해도 돼요, 대표님?
안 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통풍 시트는 기본이고 열선 시트 기본, 핸들 열선 기본이야. 뭐 이거는 더 얘기할 거 없고, 자, 뒷좌석으로 가보자. 뒷좌석 지금 시트 자체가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지. 특 A급이라고 보면 되고, 혹시 친구분이 아기가 있다고 했나?
네, 얼마 전에 태어났어요.
아, 애기가 태어났어?
네.
정말 정말 축하한다고 말씀해드리고, 내가 조금 더 저렴하게 해드린다고 얘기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혹시라도 애기가 똥을 쌌어. 조수석은 좀 좁잖아. 뒤에서 이제 기저귀를 갈 거 아니야. 급하게 막 가시다 보면은 솔직히 여기 묻을 수가 있어.
설마, 아, 이게 브라운 시트의 최강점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브라운 시트 사란 얘기지. 제일 중요한 거야. 이 트렁크를 열 때 특히 남성분들은 그나마 다행인데 여성분들한테는 매우 이게 어렵단 말이야. 힘으로 올렸다가 내릴 때가 문제란 말이야. 내릴 때 잘 안 내려지는 차들이 정말 많거든. 근데 이거는 뭐야? 전동 트렁크야, 전동 트렁크. 자, 봐봐. 아, 멋있다, 멋있어.
아,
자, 이게 7인승이야, 7인승. 엄청 넓어. 이거 어른 두 명, 두 분이 겉들이 뭐 이거, 자, 아, 이거 뭐야, 비계인가? 여봐, 차박 딱이야. 문 다 열어놓고. 어우. 와, 진짜 편해. 야, 근데 진짜 쏘렌토를 리뷰하면서 내가 누워본 건 처음이거든? 정말로 이거 차박용이다.
대표님 발이 밖으로 안 나왔어요.
그지? 대박이다. 여기다가 그 천 조금 연결해가지고 돗자리 깔아놓고 고기 구워 먹고 다 구경하면서, 야, 차박용 딱이네. 무엇보다 또 중요한 거 한 가지가 또 있지. 그 유부남들이지. 그치? 애기 아빠들. 잘 봐. 일단은 방이 3개가 있단 말이야. 방 하나는 부부 침실, 또 한 개는 옷방 할 거 아니야. 또 세 번째는 애기 놀이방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결론은 뭐야? 아빠 방 어디 있어?
설마 여기? <laughs>
<laughs> 그러지. 우리 아빠들도 나만의 공간이 없어가지고 아빠들이 설 자리가 없기 때문에 집을 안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그지?
아, 그래서 대표님도 집에 잘 안 가시는, 퇴근을 잘 안 하시는 이유가. <laughs>
그래서 이 차량이 유부남들한테는 원룸이랑 마찬가지야. 내가 아까 누워봤잖아. 공간감 확실해 안 확실해?
확실합니다. 누워서 핸드폰 게임하면 진짜 최고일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이 지금 내가 1999만 원이라고 얘기했잖아. 이게 지금 전국에서 제일 저렴하단 말이야. 이게 사실은 좀 단순 교환이 좀 있어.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거든. 라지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휀다 하나 있고, 그리고 저쪽 뒤쪽에 이제 트렁크가 단순 교환이 있어. 사람으로 쳤을 때 이제 피부 정도 다친 거라고 보면 되고, 프레임 쪽에는 다친 부분은 없어. 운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면 되고, 근데 이게 받아들이기 나름이야. 어떤 분들은 완전 무사고 차량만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단순 교환은 괜찮다는 분들이 계셔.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리거든. 물론 뭐 완전 무사고면 좋긴 하지. 하지만 금액적으로 완전 무사고였을 때 최하한 300, 400만 원 정도는 더 비싸다고 보면 되지. 우리 아까 금방 직원 왔다 갔잖아.
네.
우리 직원도 지금 이거 손님이랑 영상통화한다고 지금 금방 내려왔거든. 오늘 날짜가 3월 27일이야. 이거 내일 나갈 수도 있다니까.
그러면 <laughs> 영상 올리기도 전에 나가면 어떡해요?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거 허위 매물 되는 건가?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차량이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이 팔렸을 때 정말 아쉬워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럴 때는 뭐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셔도 100% 똑같은 차량은 없지만 좀 유사한 차량들은 있기 때문에 너무 단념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아직 세일카 대표 엄마는 건재하다는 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마네였습니다. <laughs>
<laughs>
내일 손님 오신대요.
아, 진짜로?
<laughs> 네. 영상통화하러 가야 돼요.
어떡하냐? 나 이거 영상 나가야 되는데.
아마 내일 팔릴 것 같습니다.
진짜?
네. 너무 싸니까요.
어떡하냐?
바로바로 팔려. 차가 이쁘니까요.
아, 그 차는 진짜, 야, 깜짝 놀랐어.
네.
차 진짜 좋네.
네. 차 너무.
우리 PD 친구분이 사신다 그랬었는데.
네. 아쉽게 바로 팔릴 것 같습니다.